안녕하세요 여러분, WWE 전문 유튜버 뚱입니다. 자, 오늘자 WWE 뉴스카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입니다. 자, 오늘의 뉴스카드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 리들은 WWE 안팎으로 어, 크고 작은 논란들을 좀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좀 시끄러운 슈퍼스타입니다. 아, 분명히 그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존재할 것입니다. 골드버그를 포함한 여러 사람들이 리들을 싫어할 텐데 적어도 빈스 맥맨만큼은 그를 좋아하는 것으로 어, 유명한 아, 그런 상태입니다. 자, 지난주 일요일에 있었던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데이브 멜처가 이야기를 했는데, 빈스 맥맨은 리들을 대단히 좋아한다, 아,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고 하고요. 리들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말투 그리고 동작들을 어, 상당히 뒤에서 재미있게 지켜보고 있다라고 이렇게 내부 이야기가 아, 있었음을 어, 밝혔다고 합니다. 자, 또한 빈스 맥맨이 처음에는 리들의 캐릭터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어, 지금은 맷 리들의 캐릭터를 어, 완벽하게 이해한 그런 상태이고 그 캐릭터를 어디서도 본 적이 없다, 어, 상당히 독특한 아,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어, 리들을 티비쇼에서 어, 중용하기로 마음먹은 어, 그런 상태라는 또 이야기가 덧붙여졌다고 합니다. 자, 한편 어, 데이브 멜처가 이런 전체적인 정보를 듣고 어, 그럴싸한 추측을 어, 한 가지를 했다고 하는데, 최근 리들이 어, 로 티비쇼에 등장을 하면서 어, 도너츠를 갖고 뭐 여러 가지 농담을 하면서 막 이 사람 저 사람 막 여기저기 지금 막 끼고 있는데, 이런 농담을 하는 모습이 자주 비춰지고 있는 것도 빈스 맥맨이 리들을 앞으로 티비쇼에서 어, 상당히 주목받는 슈퍼스타로 만들려는 의도가 숨어있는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뉴스카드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최근 스맥다운 티비쇼를 보면은, 어, 빅이가 어, 이제 세미 제인의 인터컨티넨탈 챔피언십의 어, 유력한 도전자로 어, 지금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WWE가 빅이를 확실하게 밀어주려는 것으로 지금 우리가 어, 판단을 할 수가 있겠는데, 어, 이런 상황에서 지난주에 있었던 토킹 스맥 이 프로그램이 눈길을 끌고 있다고 합니다. 어, 빅이의 캐릭터 변화 조짐이 여기에서 어, 포착이 됐기 때문인데, 어, 폴 헤이먼이 여기 공동 진행자로 이제 출연을 합니다. 어, 빅이를 앞에다 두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빅이가 언젠가는 반드시 명예의 전당에 헌액될 만한 그런 훌륭한 인재이고 훌륭한 이제 인재이기 때문에 앞으로 홀, 홀로 활동을 한다면은 더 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홀로 활동할 빅이를 기다리고 있었다. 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중요한데 이제 뉴데이의 빅이, 아, 이런 딱지는 좀 떼야 된다. 아, 이제 뉴데이 빅이라는 이미지는 좀 벗어 던지자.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로만 레인즈가 더 쉴드를 더 이상 언급하고 있지 않는 것처럼 이제부터 빅이도 확실하게 뉴데이를 어, 등지고 어, 외면해야 된다. 이제 뉴데이는 잊어버려야 된다. 아, 이런 이야기를 상당히 강조하면서 내 이야기를 마음속 깊이 받아들여 달라. 아, 이렇게 어, 호소를 좀 했다고 합니다. 자, 한편 폴 헤이먼이 이 이야기들을 내뱉는 동안 어, 빅이의 모습이 상당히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매우 심각한 표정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로 결국 자리를 떠나고 말았는데 어, 이전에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 매체가 이제부터 빅이가 좀 진지한 모습으로 바뀔 수도 있다. 아, 이런 내부 소식이 어, 있었음을 보도했었기 때문에 지금 또 이번 토킹스맥 어, 이 상황이 아마 빅이에게 변화의 명분을 주려는 그런 설정이나 과정으로 이해가 될 수가 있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뉴스카드 세 번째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어, WWE 티비쇼 이제 스맥다운에 복귀한 라스 설리번 관련된 이야기인데, 어, 사실 딱 돌아오고 나서 엄청나게 푸시를 받는가 싶었지만 지금 한 달 넘도록 티비쇼에서 이제 모습을 감췄습니다. 어, 지금 라스 설리번은 부상을 뭐 당했다라는 뭐 소식도 없었고 지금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어, 갑자기, 어, 사라졌기 때문에 좀 안에서 어떤 문제가 생긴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링사이드 뉴스가 어, 레스, 라스 설리번에 관련된, 어, 취재를 좀 했다고 합니다. 어, 라스 설리번이 지난 몇 주 동안 티비쇼에 등장하지 않고 있는데 생방송 현장에 아예 있지도 않았다. 아, 이런 내부 정보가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라스 설리번과 관련된 그 정보 자체가 지금 뭐, 어, 거의 없다고 하는데, 어, 보통 WWE 슈퍼스타들이 활용이 되지 않다고 하더라도, 어, 부상이나 휴가, 징계, 어, 이런 상태가 아니라면은 사실 현장으로 출근을 해서 뭐라도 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 지금 라스 설리번이 현장에 있지도 않고, 어, 티비쇼에 나오지도 않고 있고 부상도 아닌, 어, 이런 상황이 좀 이해가 안 되는, 어, 그런 상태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지금 놓여져 있는 정황들만 놓고 본다면 뭐 역시 빈스 맥맨이 라스 설리번에게 뭐 흥미를 잃었다거나 혹은 비밀리에 변신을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의 뉴스카드 이제 네 번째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아, 요 네 번째 소식은, 어, 제가 장면만, 어, 따로 넘겨드릴 예정인데, 어, 여러분들께서 이 내용을 각자 이제 읽으시고, 어, 생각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아, 지난주 스맥다운 티비쇼 시청률, 아, 관련된 이제 기록들 한번 보시고요. 요 다음부터는 열두 가지 간추린 소식들이 있습니다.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여러분들께서 각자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